칠월 이십사일 말씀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행복의 소리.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진노의 심판인 일곱 대접재앙이 시작됩니다. 쏟아지는 재앙은 강력했고 전면적인 재앙이었습니다. 요한은 성전에서 나는 큰 음성을 듣습니다. 그 음성은 일곱 천사에게 말하는 음성이었죠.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이에 첫 천사가 땅에 대접을 쏟습니다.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났습니다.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을 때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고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습니다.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았을 때 물이 곧 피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후에 요한은 천사들의 찬양소리를 듣습니다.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요한은 또 제단의 찬양소리를 듣습니다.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고 의로우시도다. 이후에 넷째 천사가 대접을 해에 쏟습니다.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죠. 그러나 사람들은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않습니다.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을 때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적용을 위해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갚아주십니다. 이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계십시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마지막 재앙인 일곱 대접 재앙인데요. 일곱인 재앙으로 시작해서 오늘 말씀의 일곱 대접 재앙까지 그 출발은 항상 하나님이셨습니다. 성전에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이 심판주이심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각 재앙마다 막간 혹은 삽입구라고 하는데요. 인재앙의 막간은 죽임당한 성도들의 탄원으로 시작되죠. 자신들의 피를 갚아달라는 순교자들의 요청이었습니다. 이와 비슷한 요청이 마지막 일곱 번째 인이 뗄 때도 등장하고 있죠. 일곱 대접 재앙에도 막간 찬양이 등장하죠. 천사들의 찬양입니다. 이렇게 찬양하죠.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인간의 죄로 인한 보편적인 재앙이었던 인재앙, 사단의 각종 유혹과 핍박으로 인해서 많은 순교자들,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죽기까지 순종했던 예수님을 따라 피를 흘렸던 순교자들의 피, 마지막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갚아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그것이 합당하다고 찬양하고 있죠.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누가복음에 등장하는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를 기억하십니까? 그 앞에 보면 인자의 날, 주께서 재림하실 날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난 이후에 이 비유가 이어지고 있죠. 그리고 비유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되, 그 비유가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이죠. 비유를 말씀하시고 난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실 것이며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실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묻고 싶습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주변의 사람들에 대해서 원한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까? 원수가 있어야 된다는 질문입니다. 성도들이 품어야 될 원한은 오직 한 가지죠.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고 핍박하는 사단입니다. 사람 뒤에 있는 그 사단이죠. 많은 동조자들을 동원해서 끊임없이 세력으로 우리를 미혹하는 사단만이 우리의 원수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을 전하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느니라. 하나님의 원수 갚아주심. 마지막 일곱 대접 재앙은 바로 하나님의 원수 갚아주심, 순교자들의 피를 갚아주심을 선포하는 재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친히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십시오.
우리 주님께서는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끝날이 갈수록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려는 다양한 시도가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추수가 시작될 때 익은 알곡처럼 성숙한 우리의 믿음을 보십시오. 그리고 시편의 찬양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두 번째로 돌아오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대접재앙은 온 세상에 임하는 전면적인 재앙이죠. 부분적이었던 인재앙과는 달리 이 땅에 남아있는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그리고 그 우두머리인 짐승에 대한 심판이기 때문에 전면적입니다. 이 땅에 남아있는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 그리고 그들에게 경배하는 모든 자들에게 임하는 마지막 재앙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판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오히려 비방하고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입장에서 보면 짐승들에게 경배함으로써 많은 것을 누리고 있었던 자신들이 오히려 승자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대접재앙을 통해서 닥쳐온 이 위기가 자신들의 짐승을 향한, 용을 향한 신앙을 힘들게 하는 것이며 여전히 많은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두 짐승들이 여전히 건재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능력으로 다 물리칠 것이라고 짐승을 경배하는 자들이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들의 입장에서 보자면 말입니다. 하나님의 내버려 두심으로 그들은 끊임없이 그렇게 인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께서 영광 중에 오실 때까지 그들은 회개하지 않을 것이며 끊임없이 합리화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삶은 지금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가끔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좋은 것이든 안 좋은 것이든 흔히 말하는 축복이든 고난이든 우리가 생각해야 될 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을 때 우리 또한 때로는 회개하지 않고 때로는 자만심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우리의 삶의 목적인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통로이어야 되며 도구이어야 되며 또한 그렇게 갈 때 장차 하나님의 때가 임할 때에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지막 일곱 대접 재앙을 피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의 원한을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게 하옵소서. 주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의 믿음을 놓지 않게 하시고 울며 씨를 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의 축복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는 통로입니다. 지금의 고난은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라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온큐티 마치겠습니다.